권재구 변호사와 함께하는 Law Advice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쿡카운티 순회법원에 대해 권재구 변호사에게 자세히 들어봅니다.
Circuit Court는 일리노이 법정을 나눈 거거든요.
네네.
그래서 Circuit Court 그러면 그 Circuit 지역이 음, 일리노이에는 스물네 개가 있어요. 이제 듀페이지 쪽에서는 eighteenth Judicial Circuit, 아, 그 다음에 Lake County 쪽에서는 nineteenth Judicial Circuit.
네네.
번호가 없는 circuit는 Cook County. Cook County는 그냥 Cook County Circuit라고 해요.
아, 아,
그, 쿡, 그 서킷 스물네 개에서 네 개가 아, 일리노이 카운티가 백두 개거든요.
음,
그 이제 그 일리노이 카운티 백두 개를 어, 스물네 개 서킷로 나눠져 있는 거예요.
아, 일종의 이제 지역을 구분을 해 놓은 거군요.
네, 네, 그렇죠.
아, 네네.
쿡 카운티는 하도 커서 이제 자기네들이 혼자 하는 거지.
음, 네네.
이제 번호 없이 그냥 Cook County Circuit라고.
아, 그럼 거기도 이렇게 지역이, 그 안에서도 지역이 조금 나뉘긴 하겠네요.
그렇죠.
커가지고.
네, 그, 어, 아시다시피 아, 한국 분들 잘 아실 거예요. 롤링 메도우스 Court하고 스코키 Court 둘 다 Cook County Circuit에 들어가요.
네네.
아, 이제 First District는 시카고, Second District는 스코키, 아, Third District는 롤링 메도우스 뭐 그런 그런 식으로 나가요.
아, 네네네.
이제 브리지뷰에서도 하나 있고 마컴에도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십육하고 캘리포니아 시카고에 거기 거기도 하나 있고 아, 여러 아, 여러 군데 있어요.
네네. 어,
메이, 메이우드도 하나 있고.
parking ticket이나 이제 그런 거 받았을 때는 이제 court로 가는 경우가 있는 건가요?
네.
아니면, 아니면 city에서도 관할을 하기도 하고, 그렇죠.
뭐 parking ticket은 사실 아, 보통 그거는 municipal에서예요. 그러니까 city 도시에서 직접 하기.
도시에서.
예.
아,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코 parking ticket 때문에 코트 가는 거는 뭐 거의 없고 이제 만약에 아, parking ticket 잘못 받았다, 아, 뭐 미터 돈을 넣는데도 받았다, 뭐 그런 그것 때문에 가고 싶으면 이제 따로 그건 따로가 있어요.
네네. 네네. 네.
시카고에서는 이제 아, 그 parking ticket만 하는 그 뭐 법정이라고보다 court라고보다는 그 사무실이 따로 있어요.
네네.
그래서 거, 거기서는 판사가 아니라 이제 hearing officer, 예, 해주, 그, 거기서 어, 그런 거 싸울 수는 있는 데가 있긴 있는데요.
음, Hearing officer. 네네.
그거는 parking ticket 같은 거는 보통 코트 가는 거는 별로 없, 없어요.
음, 보통 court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모두 판사인 거군요.
아, 이제 court court room마다 거기서 이제 재판을 내는 사람들은 아, 아, 판사죠. 그렇죠.
음. 경범으로도 취할 수 없는 그런 작은 규모들은 이제 hearing officer들이 이제 관, 관리를 하고 그렇게 되는 거군요. 그럼 Circuit Court 안에도 이제 많은 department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또 나눠져 있나요?
아, 코트는 어디나 어느 서킷만 가, 가, 가도 코트는 일리노이 법을 다루기 때문에 아, 형사법하고 민사법은 꼭 다뤄야 돼요.
음.
아, 그렇기 때문에 어느 서킷를 가도 꼭 민사 쪽, 형사 쪽 꼭.
음, 음. 그러면 어, 조금 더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민사법하고 형사법 어떤 게 가장 좀 차이가 있을까요?
아, 형사법은 아, 사람의 아, freedom을 잊을 수 있는 거, 그러니까 감옥에 갈 수 있는 거.
네.
그러면 가- 만약에 사람이 감옥에 갈 수 있으면은 형사법이에요.
음.
민사법은 보통 아, 돈 때문에 싸우는 거고, 아, 뭐 이제 breach of contract, 아, 교통사고, 그 personal injury, 교통사고에서 다치면은 이제 민사법이고, 그 왜냐하면 사람이 다른 사람을 고소할 수 있는 거는 민사법이에요.
네네네. 네. 네네. 아. 음.
어, 형사법은 보통 이제 어, city, state 아니면 어, country를 기소하는 게 형사법이고, 어, 그러니까 교통사고 쪽으로 이제 보면은 어, 만약에 어, 이제 고- 교통 위반은 교통 위반 때문에 사고가 났잖아요.
네. 아. 네. 교통법 위반 때문에 네.
네, 그러면은 아, 교통법 위반은 이제 형사법이라고 칠 수가 있고 그 교통법의 위반 때문에 사고가 나가지고 사람이 다쳤는데 이제 다쳐가지고 돈 때문에 이제 sue를 하면은 그거는 이제 민사법.
음. 네.
Speeding ticket도요. 보면은 아, 보통 뭐 아, Village of Arlington Heights versus 사람 아니면은 People of the State of Illinois versus 사람.
네.
그러니까 그 주나 어, 도시나 이제 country 쪽에서 음, 기소를 하는 거고 이제 민사법에서는 음, 제가 sue를 할 수도 있고 그러면은 어, Mister Kim versus 뭐 Mister Kwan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나오고 이제 에, 아래 민사법으로 치는 케이스들이 엄청 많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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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음. 음. 음, 음, 음. 음.
다양 다양히 많아요.
음, 그쵸. <laughs> 아무래도 이제 경범죄가 일어났을 때 그리고 중범죄가 일어났을 때 어쨌든 간에 다 경찰이 involve를 하잖아요.
예. 그럼요, 그럼.
네. 그러면은 이제 courtroom에 가서 이제 재판을 받는 그 과정까지 어떤 이제 스텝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아, 그렇죠. 그 스텝은 어, 특히 기소하기 전에 스텝은 경찰들이 조사할 적에 스텝은 거의 다 비슷해요. 어, 어디나.
음. 네.
이제 우선 아, 사건이 났으면은 어, 뭐 어, emergency services 구일일 불러가지고 아니면은 어, 이제 고- 신고를 하잖아요.
네. 네네.
그 신고를 하면은 이제 그 그쪽 경찰이 어, 이제 그 주, 주면은 그 경찰 아니면은 어, 그 city 경찰 아니면은 그 카운티면 이제 어, Sheriff's Office 아니면 Illinois State Police 아 그리고 이제 연방 쪽으로 되면은 이제 그 어, 어, 이제 FBI 조사를 하는 어, 경찰들이 있고 여기서 우선 조사를 해서 증거를 찾아서 아, 이제 체포를 하는 거죠.
네네. 네. 음, 음. 네네. 네.
사람을 증거를 찾았으면은 이제 probable cause가 있으면은 이제 그 사람을 체포를 해요. 그 사람을 체포를 해가지고 이 그 아, 범죄를 기소한다는 거는 이제 검사 쪽에서 아, 말, 아, 이제 그 결정을 하는 거죠.
네.
이제 카운티
음, 그럼 courtroom에 가기 전에 그 모든 과정이 다 일어나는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어,
아, 이제 특히 경범죄들은 보통 아, 기소하는 거는 아, 아, 경찰들이 써요. 경찰들이 써가지고 complaint라는 걸 써가지고 파일 하면은 보통 기소는 아, 경찰이 우선 사인하고 하거나 아니면 증인이 사인하면은 complaint를 사인하면은 기소는 아, 바로 들어가요, 코트로.
네. 음,
그렇지만 이제 중범죄들은 카운티마다 약간 달라요.
네.
어, 쿡 카운티, 듀페이지 카운티에는 이제 어, 기소를 한 기소 결정은 검사들이 해요. 어, 우선 조사를 끝내 가지고 investigation을 끝내 가지고 아, 체포를 해가지고 검사한테 전화를 해요.
아, 네네.
이 케이스는 이런 이런 케이스인데 어 떻게 기소하겠냐? 그럼 이제 검사가 아, 우리는 어, 이 케이스는 기소하겠다.
음.
그러면 그럼 그때부터는 이제 기소하겠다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검사가 하는 거고 기소 안 하겠다 그러면은 케이스 끝나는 거예요.
아, 거기서?
거기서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어, 음,
체포한 사람도 풀려주는 거예요. 그, 아, 그렇지만 이제 우선 그쪽에서 거기서 이제 complaint를 사인하거나 검사가 기소한다고 결정을 하면은 그때 이제 그 서킷의 clerk's office에서 어, filing을 하면은 거기서 case number를 주고 court date도 줘요.
네. 네네. 어,
중범죄는 죄인이 bond court를 가야 돼요. Bond court는 뭐냐면 그 판사 앞에서 보통 체포 그날 아니면 그 다음 날 판사 앞에서 판사가 어, 너를 음, 감옥에 나 감옥에서 나가려면은 돈을 이만큼 내야 된다. 이제 어, 범죄가 어, 아주 심한 거는 이제 반드가 높고 좀 그렇게 심 뭐 끔찍하지 않으면은 아, 조금 음, low level felony면은 bond를 낮게 하고 어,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코트를 들어가는 거예요.
음, 음, 음. 네네. 네네네. 네네. 어.